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오늘 로벅스 타이쿤 한번 해볼 거예요. 와우, 자, 하늘에서 로벅스들이 마구 떨어지네요. 자, 우선은 Begin Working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로벅스는 사실 현질인데 어, 저는 사본 적이 없어요. <laughs> 자, 일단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요거 하나 만들었는데요. 오, 지금 십 원씩 잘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프로듀스 테크놀로지 백오십 원. 자, 기술을 생산하자. 자, 로벅스가 지금 하늘에서 마구 떨어지고 있고요. 자, 요렇게 잘 돼 있네요. 자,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이 백오십 원이네. 와, 자, 다른 분과 한번 구경이나 가보죠. 자, 일단은 이분이 지금 오, 이 층까지 만드셨는데 어, 무슨 활도 들고 계시고. 자, 안녕하세요. 놀러 왔어요. 자, 아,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laughs> 때리지 마세요. 아, <laughs> 도망가려고 했는데. 아, 예, 일단은 죽었고요. 자, 우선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백오십 원. 와우. 자, 일단 요거 컨베이어부터 만만치 않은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놀러 가보죠. 자, 일단은 팀이라고 말을 한번 해봐야겠어요. 팀. 자, 팀. 아하, 팀. 어? 어? 공격 안 하신다. 예헤. 자, 제가 팀, 팀, Thanks. 아! 아, 팀 안 된대요. 아, <laughs> 슬프다. 예, 그냥 뭐 혼자 하도록 하죠. 나중에 놀러 가면 돼요. 나중에 날아다니는 거 있으면은 그때 한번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렇게 기술 발전을 계속 한번 시켜보죠. 아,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엄청 많은데요? 자, 오, 아, 저분 거 한번 구경해도 되나? 어, 제가 볼 때 근데 별게 없네요. 어, 그냥 일반적인 타이쿤인 것 같습니다. 어, 이거 하늘에서 떨어지는 로벅스 때문에 어, 로벅스 타이쿤이라고 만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지금 들어요. 하늘에서 뜨는 로벅스 먹으면은 돈 주나? 돈 안 주는 것 같은데. <laughs> 자, 돈 안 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와, 하늘에서 무슨 눈처럼 떨어져, 로벅스들이. 와, <laughs> 어마어마하죠? 와, 대박. 자, 일단은 어, 그 다음 이제 오백 원을 모아야 되는데요. 오백 원이 잘 안 모여요. <laughs> 자, 금방 모을 수 있어요. 짜잔. 와, 칠백 원. 자, 요런 것들 이제 다 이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 요것도 한번 제가 깔끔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한번 돈 모아올게요. 뿅뿅뿅. 네, 지금 이만 원 정도 한번 모아봤어요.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렇게 길을 만들고, 어, 이거 뭐예요? 육만 원? 어, <laughs> 자, 일단은 요렇게 계단 하나 만들어 주시고, 어, 이 층이 또 있나봐요. 아하, 이 층에도 컨베이어가 있었구만. 자, 요렇게 이 층 컨베이어를 만들다 보면은 끝이 날 것 같네요. 아이고, 돈 어떻게 모았는데. <laughs> 자, 어, 돈 다 썼어요. <laughs> 자, 이제 돈 좀 빨리 모이나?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돈이, 어, 이 정도면은 이제, 어, 그냥 평균 정도 모이는 것 같습니다. 와, 육만 원짜리는 진짜 뭐지? 아이고, 잘못 샀다. <laughs> 자, 이거 이천오백 원짜리를 사야 되는데, 아하, 잘못 샀네요. 아, 이분 나가셨는데요. 제가 볼 때, 어, 아까 그분이 끝까지 다 한 것 같네요. 아까 그분 이 층에 올라가면은 요런 거 기어 요런 거 있었는데, 오, 다 만드시고 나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어, 그래도 이천오백 원 금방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분과 한번 구경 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말고 지금 다른 분이 한 분 더 계시는데 과연 얼마나 하셨을까요? 아, 이분이시구나. 어, 이제 위에 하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자, 잠수신가봐요. 어? 어? 돈 뺏어지는 줄 알았어요. 아, 돈 안 뺏어지네. <laughs> 어, 착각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다시 돌아가서 아까 이 층 컨베이어 완성을 시켜보고요. 여긴 뭐야? 어, 여기 뭐예요? 어, 무서워. 자, 자, 우선은 이제 위에 이 층 컨베이어를 모두 완성을 한 다음에 바로 다른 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 육만 원짜리가 끝판왕인 것 같네요. 어, <laughs> 나무 기술이라고 하는데, 어, 이게 로벅스가 약간 종이인가 봐요. 그래서 종이를 요렇게 나무로 만들잖아요. 그래서 필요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이제 컨베이어는 모두 완성을 했고요. 바로바로 지어볼게요. 컬러. 자, 컬러는 요번에는 한번 빨간색으로 한번 가보자.
자, 어? 빨간색 눌렀는데 안 변하네요. 아우, 괜히 샀어. <laughs> 어, 그리고 지금 이거 이천 원 안 했네요. 왜 안 샀지? 자, 이천 원으로 요거 기술 발전 사주시고, 그 다음에 구백 원으로 요거 하나 더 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너무 어두워서 라이트부터 하나, 짠! 와우! 자, 라이트가 하나, 둘, 그리고 여기도 반짝반짝 하고 있습니다. 자, 구백 원 금방 모을 수 있을 거예요. 이거 왜 색깔 안 변할까요? 어, 변하네 이제. 오, 약간 핑크로 깔맞춤 해줬습니다. 어허. 자, 그 다음에 구백 원. 자, 구백 원 다 모았다. 짠. 아, 옆에 또 있어요. 천백 원. 아, 진짜 업그레이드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자, 업그레이드 빨리빨리 한번 해주고, 일단 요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디펜스. 오, 뭐야. 오, 약간, 오, 이건 약간 울타리 같은 느낌인데요. 자, 요렇게 디펜스를 하나 만들어 봤고요. 자, 요번에는 요거 재질은 나중에 하고, 요거 디펜스, 짠. 자, 창문을 멋있게 만들었습니다. <laughs> 어, 근데 그냥 점프로도 넘어가지네요. 이런 황당한. 자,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음, 이거 한번 사볼까요? 오, 기어들이 있구만. 자, 아, 일단 이거 천백 원짜리 빨리 업그레이드 테크놀로지 마무리를 빨리 해야 될 것 같네요. 천백 원 금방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됐다. 짠. 자, 이제 컨베이어 쪽은 모두 완성을 한 것 같습니다. 아마 위에도 컨베이어 다 끝났을 거예요. 오, 끝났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컨베이어가 모두 끝났으니까 한번, 어, 이거 육만 원짜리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한번 육만 원을 한번, 어, 육만 원 금방 모을 수 있을지 한번 육만 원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오만 원 정도 모았는데 다른 것부터 한번 만들어 보고 요거 아마 금방 모이겠죠? 자, 우선은 요렇게, 오, 업그레이드 디펜스. 와우. <laughs> 자, 요렇게 전기 지지지직 요거까지 한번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 와우, 와우.
자, 아까 이거 가지지 못했는데, 자, 요번에 한번 갖게 되네요. 자, 활. 짠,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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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짜잔, 짠. <laughs> 자, 킥보드 한번 타볼까요? 싱싱싱싱, 싱싱. 다정한 내 친구. <laughs> 자, 아! <laughs> 싱싱이. 요거는 이제 엄청난 점프력을 자랑하는, 와, 나무 꼭대기 위도 갈 수 있나봐요. 오호, 오호. 자, 한 번 더. 아하. 저 위에 한번 가보고 싶은데 한번 가볼까요? 자, 갑니다. <laughs> 일단 여기까지 왔고, 아우, 여기서는 이거를 못 올라가겠다. 아, 좀 아쉽네. 예, 안 될 것 같습니다. 에헤. <laughs> 자, 요렇게 놀 수도 있고요. 자, 요렇게 요것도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싱싱싱싱. 와우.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한번 세 개 짜자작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거는 이제 칼인 것 같네요. 쉥쉥쉥. 자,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어? 어? 날라다녀. <laughs> 자, 위로도 가나? 아, 위로는 이제 안 가고 그냥 공중에 가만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오호라. 자, 일단은 이거 끄고, 자, 칠 번 이건 뭘까요? 어? 이건 뭐지? 어, 이건 기능을 모르겠는데요? 어? 빠르게 달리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높이 뛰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뭐야? 자, 일단은 요거 꺼주시고, 자, 요거 재질은 요걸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재질 바뀌나? 오, 잘 안 보이네요. 자, 이제 위에 있는 거 한번 깔끔하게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모자. 헤헤. 모자가 겹쳐요. <laughs> 아이고, 왕관이야 뭐야 이거. 자, 요렇게. 와우. 자, 헤드셋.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약간 뿔. 그 다음에 요거는 선글라스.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이게. <laughs> 자, 이상하게 되어버렸네요. <laughs> 자, 디펜스 요렇게 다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짠! 다 됐네. 자, 마지막 사다리. 오, 이거 뭐예요? 자, final ladder. 와, 위에 또 있네? 자, 윈도우랑 이런 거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이제 마무리를 하면은 끝날 것 같네요. 아, 이거 육만 원 모으기가 조금 힘든데 요거 한번 모아볼까요? 와. 자, 그러면은 이거 마지막으로 육만 원 한번 만들어 본 다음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사십 분 정도 이제 돈을 모아와야 할 것 같은데, 으아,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육만 원 모았어요. <laughs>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뭐길래? 짠! 아, <laughs> 이게 나무에서 이제 돈이 나와가지고, 어, 로벅스를 만든다는 그런 거인 것 같네요. 아하, 한 사십 분 정도 모았는데, 에, <laughs> 별거는 없었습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요거 로벅스 타이쿤 한번 해봤는데요. 아, 저 마지막에 나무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어, 기대에 약간 이하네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예, 그러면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